안녕하세요 여러분, 상큼소녀입니다. 제가 오늘 한번 액괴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액괴가 두 개고요. 네, 한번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를 소개해볼게요. 요거는 탱글 대왕 물액게임인데요. 손, 손에 절대 안 묻고요. 네, 출처, 아, 아니에요. <laughs> 손에 절대 안 묻고요. 어, 어쩔 때 이런 식으로 액괴가 조금씩 묻긴 한데 계속 만지다 보면 안 묻어요. 네, 그리고 출처는 저인 것 같고요. 네, 진짜 잘 퍼, 그냥 이거, 그거 액괴? 전자레인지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 그냥, 그냥 액괴라고 해도 되는데 잘 흐르고 잘 퍼져가지고 물액괴라고 지었어요. 정말 잘 흐릅니다. 네, 탱글탱글하고 정말 탱글탱글해요. 그리고 만드는 법도 간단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물기는 절대 안 묻어요. 근데 이거 몰드도 되게 잘 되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몰드, 몰드, 콕 진짜 잘 되죠. 근데 저는 이렇게 그거 액괴 넣고 만든 물액괴보다 이, 이 액괴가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더 탱글탱글하고 랩도 더 잘 되고 그래서 풍선도 더 잘 되고. 네, 풍선도 잘 되는데 풍선 생, 생겨, 생명력이 강해요. 됐다. <laughs> 네. 네, 잘 퍼지고 잘 흐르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출처는 왜 제 출처인 것 같냐면 저는 아무 동영상도 보고 만드는, 아무 동영상도 보지 않고 만든, 만들어가지고 제 출처라고 생각하고요.
네, 정말 좋은 것 같고 제가 랩, 랩을 보여드릴 거예요. 랩, 랩도 되게 잘 되죠. 랩 되는 것도 투명하고요. 잘 끊어지지도 않아요. 풍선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끊어졌다. 끊어졌어요. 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제가 만든 그거 제가 간, 강신 받, 받아요. 네, 이거 강신 받고요. 강신 들어오면 어, 강신수 강신 그 수는 다섯 명. 다섯 명이 되면 제가 이거 만드는 거 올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만드는 거. 요거는 이렇게 그냥 소량으로 한, 한 요 정도 만들면 그냥 액괴 같, 그 물액괴 같지 않거든요. 약간 되게 그렇게 되긴 한데 이게 대, 그 대량으로 만들어야지 진짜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진짜 액괴 같거든요. 소량으로 만들면 그 액괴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대왕, 대량으로 만드는 게 더 좋고요. 만들 때 큰 통을 준비해 주셔야 해요. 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디에? <laughs> 이렇게 저는 액, 그, 저는 진짜 액괴가 구하기가 약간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액괴 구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액괴 안 사고 구하기 힘든 액괴를 안 사고 만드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저는. 네, 제 출처인 게 정말 좋고요. 손에 절대 안 묻는 건 아니고 약간씩 묻긴 하지만 네, 제가 말한 듯이 만지다 보시면 안 묻거든요. 진짜 안 묻어요. 껴. <laughs> 껴. 안 묻죠? 정말 탱글탱글하고요. 근데 핑크색이 화면상으로는 되게 진해 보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보면 완전 연연두? 아, 연연두, 연, 연분홍이에요. 화면상으로는 되게 약간 진한데 되게 진해요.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그 잘 안 묻고, 음, 그 액괴하고 전자레인지 안 사용한, 안 사용한 탱글 대왕 물액괴였고요. 몰드도 되게 잘 되고.
출처도 제 출처 이거. 네. 강신 다섯 명 들어오면 풍선도 잘 되고, 강신 해주시는 분들이 다섯 명이 되면 이거 만드는 거 제가 올릴게요. 요 이렇게 만드는 거. 근데 제가 아까 말했죠? 큰 통을 준비해 주셔야 된다고. 네, 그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강신이 안 들어오면 뭐 안 만들 수도 있지만, 그 강신이 한 명이 <laughs> 제가 만드는 거 올리고 싶거든요. 근데 강신이 들어오면 올리려고 하는데 강신이 안 들어오면 제가 생각해보고 그냥 올리, 그냥 만드는 거 올릴게요. 강신이 안 들어오면. 근데 강신이 아무 기다려도, 아무리 기다려도 다섯 명이 안 되면 뭐 한 명이라도 되면 할게요. 찍을게요. 이거 이렇게 만드는 거. 네, 하여튼 탱글 대왕 물액개였고요. 정말 좋고 잘 퍼집니다. 물도 되게 잘 되고 손에도 잘 안 묻고. 그 다음 잠시만요. 그 다음 이거 이건데요. 이거는 젤리 대왕 이거는 젤리 대왕 물액개인데요. 이거는 제가 강신을 안 받고요. 되게 좋긴 한데 강신을 안 받을 거예요. 왜냐면 강신 받으면 그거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만드는 재료도 없고 만드는 재료가 없어가지고 못 만들어요. 강신은 받고 싶은데 제가 만드는 재료 구하면 만드는 거 할게요. 강신 안 받고. 근데 요거는 진짜 액괴가 들어가는데 뭐 칼라 괴물 그런 액괴가 아니고요. 젤리 괴물. 그 젤리 괴물 있잖아요. 젤리 뭐 그 뭐지? 탱글 젤리 괴물인가? 그런 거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뭔가 물액개 같이 됐어요. 뭐 젤리 괴물 그런 젤리 괴물 있는 분들은 있는 분들 있잖아요. 젤리 괴물 말고 칼라 괴물 그런 괴물 가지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만드는 방법은 못 가르쳐드리겠지만 이거 출처는 저인 것 같아요. 이것도 이거는 진짜 완전 물액개 같거든요. 색깔은 그 오렌지색인데 화면상으로는 아주 약간 빨간색이고요. 실제로는 완전 완전 오렌지색이에요. 근데 정말 한순간에 팍 퍼졌고요. 흐르는 거 보여드릴게요. 너무 잘 흘러가지고 이렇게 올리기도 힘들어요.
근데 정말 잘 흐르고요. 손에는 가끔씩 묻긴 한데 물은 절대 안 묻고 액괴만 약간씩 묻어요. 지금 안 묻었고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몰드도 완전 대박 잘 되고요. 흐르는 거 되게 잘 되고 랩도 잘 되는데 잘 흘러가지고 랩을 랩이 자꾸 랩 그거 액괴가 자꾸 흘러가지고 랩을 <laughs> 그거 잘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랩 풍선은 백 퍼센트 되고요. 잘 되고요. 근데 제가 그 빨대 있을 때 한번 불어봤거든요. 근데 엄청 잘 됐어요. 이거 진짜 물액괴 같거든요. 겨울. 어, 저도 이거 동영상 아무것도 안 보고 만들었기 때문에 제 출처라고 생각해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정말 좋고요. 탱글탱글하고요. 이거는 탱글 대왕 물액괴였잖아요. 왜냐면 어, 이게 양도 많이 만들었고 정말 탱탱하기도 하고 물액괴 같기도 해서 탱글 대왕 물액괴라고 지었고요. 요거는 젤리로만, 젤리 같은 젤리 괴물로 만들어서 젤리, 이것도 양이 많기 때문에 대왕이라고 해서 젤리 대왕 물액괴라고 지었어요. 얘도 물액괴 같기 때문에 물액괴라고 지었고요. 네, 이렇게 책상에서도 되게 잘 떼어지는데 정말 잘 흘러네요. 도구에서도 되게 잘 떼어지고요. 어머, 겨울. 이게 맞추기가 좀 힘든데 지금 넘어지면 어, 됐다. <laughs> 아, 됐다. 네, 안 묻죠? 어, 이거는 강신을 안 받고요. 겨울. 죄송해요. 아, 전 진짜 두 개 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문구점 후기 찍고 바로 이거 찍는 거거든요. 지금 찍을 시간이 지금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한꺼번에 찍으려고요. 꽤 많이 찍으려고요. 네, 정말 좋고요. 손에도 안 묻고 몰드도 되게 잘 되고, 잘 되고 넣을게요. 네, 다음에는 아마 액괴용품 소개를 할 거예요. 아마. 아마도. 액괴용품 소개를 할 거예요.
액괴 용품 소개할 거예요, 아마도. 네, 액괴 두 개 소개했고요. 탱글 대왕 물액괴만 강신을 받습니다. 네, 강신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요. 신청도 많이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잘 퍼져요. 네, 이렇게 이렇게 탱글 대왕 물액괴, 젤리 대왕 물액괴 소개였고요. 탱글 대왕 물액괴 강신 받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뵙겠습니다. 안녕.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